역대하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 그릇과 금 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열심, 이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그 역대기, 역대상하 수신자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바벨론 포로에 끌려갔다 돌아온 유다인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려갔다가 돌아온 거죠. 그들의 환경은 위태로웠고 신앙은 흔들렸습니다. 위태로운 평안 가운데 있었던 거죠. 이런 상황에서 역대기는 오늘 과거의 영광과 하나님의 언약을 상기시키면서 유대인들의 회복을 돕습니다. 과거의 영광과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이 있다, 이것을 상기시키면서 유대인들에게 힘을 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역대기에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의 이야기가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의 건축 이야기, 그리고 풍요와 영광의 시대를 살아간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역사에 대한 이야기, 대하 드라마, 그렇게 그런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있었던 일을 대하 드라마를 우리가 보잖아요. 그걸 보면서 아, 우리나라가 이랬구나, 우리나라가 이렇게 뿌리 깊구나, 아, 이렇게 조선이 이렇게 일본으로부터 독립했구나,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어, 자유 대한민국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왔는데 위태로운 환경 가운데 있었는데 이게 끝이 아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과거의 역사를 보자. 통일왕국 때 다윗의 역사가 있고 솔로몬의 그 성전 건축과 부귀와 영화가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망을 갖자. 이 얘기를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 이제 오늘 본문은 솔로몬에 대한 마지막 기록입니다. 그가 얼마나 부했는지, 부귀를 누렸는지 절정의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읽다 보면 사실 이제 지금으로는 상상하기 힘든 정도의 뭐 금도 나오고 뭐 재산도 나오고 나옵니다.
어찌 보면 이제 막 재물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 재물들이 무심한 듯 그냥 막 등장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나 이제 오늘 본문을 볼 때 단순히 솔로몬의 부를 본받아서 우리도 열심히 일해갖고 부를 쌓자, 어, 뭐 성전을 크게 짓자, 이런 걸 배우자, 그런 뜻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게 목표 중심으로 성경을 읽기 시작을 하면요, 성전 건축 당시에 솔로몬이 백성들을 엄청나게 동원해가지고 어, 이 등골이 휠 정도로 해가지고 성전을 건축했거든요. 그래갖고 나중에는 이제 백성들의 불만이 하늘을 찔러갖고 이렇게 민족적인 어려움도 당했어요. 그런 것 같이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막 목표 중심으로 들으면 우리도 결국에는 한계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불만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솔로몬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그가 누린 부와 명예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성취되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어떤 노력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다. 예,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열심이 사람에게 임하고 민족에게 임한 사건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먼저 십삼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 하나님의 열심이 어떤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는지 눈으로 보시면 솔로몬이 거두어들이는 세입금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였습니다. 이게, 이게 무게로 환산을 하면 한 이십 톤이 넘습니다. 금이. 십오, 십육 절에는 크고 작은 의전용 방패 수백 개를 순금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십칠 절에는 보좌를 만들기 위한 보좌 만들기 위한 재료로 이 상아를 사용해서 순금을 입혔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솔로몬이 사용하는 이 그릇들도 모두 순금으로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솔로몬 시대에는 이 은이 귀하게 여겨지지 않을 정도로 막 은이 여기저기 굴러다녔겠죠. 은이 그렇게 귀하게 여겨지지 않을 정도로 어, 굉장히 그 부강한 나라다, 부강한 나라였다는 거죠. 어, 여러분 이 놀라운 기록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순금 이십 톤 중에 나한테 한 이십 킬로그램만 줬으면 좋겠다. <laughs> 순금 그릇 하나만 있으면 내가 자식들 결혼시키고 손주 손녀 돌잔치 반지 해주면 좋겠다. 노후자금으로 뭐 쓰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 할 수 있죠. 아니면 팔아갖고 대출금 남은 거 갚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오늘 본문 보실 때 솔로몬이 갖고 있던 부와 명예에 초점을 맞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솔로몬의 재력과 국력을 허락하시고 나타내고 보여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진의, 진짜 뜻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어김없이 성취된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된다. 네, 감사합니다. 어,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을 보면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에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은 이제 다윗 생전에 하나님이 직접 다윗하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이 누굴 통해 성취된 것입니까? 솔로몬을 통해 성취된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솔로몬이 열심을 다해 완성한 예루살렘 성전 건축은 누구 때문이에요? 바로 하나님 덕분입니다. 거기서 열심히 일한 사람들의 덕분도 아닌 거예요. 다른 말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열심 때문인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왕위가 뭐라 그랬어요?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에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게 서리라 라고 했, 했지 않습니까? 실제로 무역상과 당시 아라비아 왕들이 금은을 싸가지고 와가지고 솔로몬 왕 좀 만나게 해달라. 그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졌다고 하는데 좀 만나게 해주십시오. 그의, 그의 지혜가 어땠냐면 천하의 왕들보다 높았다, 뛰어났다라고 얘기합니다. 열왕들이 예물을 가지고 와서 만나 주십시오, 만나 주십시오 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 때문이에요? 근거가 무엇입니까? 열심히 해서, 공부 열심히 해서, 그리고 노력해서, 그것도 있겠죠. 근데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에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하나님을 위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했잖아요. 솔로몬이 건축하겠다고 약속하셨고 이루어진 거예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영원히 견고하게 해서 주변 왕들이 오고 각종 금들을 다 매년 그렇게 조공을 바친 환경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누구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약속 지키심 때문이에요. 그렇게 모인 재물을 통해 왕위가 견고할 수 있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솔로몬의 부와 영광 오늘 집에 들어가셔서 구 장 보시면 그냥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그의 능력이나 지혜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가 뭐 가문을 잘 타고 나왔다고 해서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가문 가운데 태어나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받은 약속에 의한 것이에요. 인간 측면에서 발현된 그 어떤 노력, 그 어떤 배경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뭐라 그러셨냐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라고 했어요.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마태 이십팔 장 이십 절은 예수님의 유언이에요. 반드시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보내주셨습니까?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보혜사, 유일하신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누리는 오늘 작은 기쁨이든지 작은 성공이든지 큰 성공이든지 모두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학생들이 공부를 하잖아요. 백 점을 맞았어요. 너무 놀랍고도 이상한 점수죠. 사실은 백 점은 어떻게 하나도 안 틀릴 수 있겠습니까? 아, 누가 한 겁니까? 하나님이 그 학생의 뇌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건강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지혜 주셔서 그렇게 된 거예요. 아, 근데 내가 열심히 했더니 됐다. 이것 있지 않습니까? 근데 본질은 뭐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를 붙들리라. 약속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노력과 지혜가 그러면 필요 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우리의 노력과 지혜는 어디 있고 하나님의 약속만 있는가? 이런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우리의 노력과 지혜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모든 노력과 지혜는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노력과 지혜는 그런 의미가 없냐? 그게 아니에요. 뭐 하나님 어차피 약속 이뤄 주실 거 아니냐, 하나님이 나 가만히 있어도 성적 나오게 할 거 아니냐, 이게 아닙니다. 가만히 있어도 사업 잘 되게 하고 가만히 있어도 뭐 거래처 늘어날 거 아니냐, 그러니까 기도만 해야겠다, 이게 아니에요. 가만히 있어도 내 자식들은 잘 클 거야, 이게 아니에요. 우리는 자식을 위해 노력해야 돼요. 때로는 목숨을 걸고 내가 조상 때부터 배워온 잘못된 습관과 말과 언행과 태도를 목숨 걸고 고쳐야 돼요.
근데 그런 노력과 지혜와 우리의 땀방울은, 모든 일은 하나님의 언약 성취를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는 도구로 쓰임받는 줄 믿습니다. 솔로몬에게는 여러분 허물이 많았어요. 욕망에 따라 사는 삶을 살았어요. 부정한 일도 했죠. 이방 여인을 받아들이고 흠모했어요. 그럼에도 그가 오늘 여기서 강성함은 인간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약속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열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연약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허물 때문에 낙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지고 흔들릴 때조차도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세 약속을 받았을 때 웃어버렸어요. 상황이 아이를 낳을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삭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 계십니까? 상황을 다 넘어 하나님의 약속 지키실 줄 믿습니다. 그 약속을 누리는 모든 성도, 모든 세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께 약속하고 때로는 그 약속을 못 지킬 때도 있으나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하신 말씀은 한마디도 땅에 떨어져 사라지지 않고 땅에 심기어 하나님의 때에 열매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끈기와 인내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오늘 눈물과 땀방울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도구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때까지 우리가 충실하게 쓰임받고 충실하게 공부하고 충실하게 직장생활하고 충실하게 관계 맺고 우리의 삶을, 일상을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매일마다 하나님의 약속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또 어느 때에 장차 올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를 아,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간이 죄 지을 것을 미리 아셔서 하나님은 창세 전에 인간을 구원할 자를 예정하실 뿐 아니라 창세 이전에 십자가를 예비하시고 예수를 보내주셔서 하나님 십자가에 달리게 하시고 구원을 성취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신앙 갖게 도와주셔서 그 약속 성취의 믿음 갖고 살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과부의 두 렙돈을 너무 귀하게 여기시면서 이게 하나님께 드림의 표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궁핍하고 어려운 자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드린 자들을 기뻐 받아주시고 물질을 드리며 삶을 드릴 때 존재를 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의 삶을 오늘도 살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태국 선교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오늘을 지나 내일 새벽에 도착할 텐데 그때까지 흔들리지 않으며 아버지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